오늘은 도롱이 연못에 나왔습니다. 강원도 정선. 전에 오도산을 갔는데 그 오도산 풍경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들어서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와서 경치 구경도 하고 이제 밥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여기도 산이기 때문에 불 피우는 건 안 되고요. 오늘도 비화식으로 밥을 해 먹을 겁니다. 오늘의 메뉴는 모둠전에 밥, 그리고 파김치를 챙겨왔습니다. 햇반은 다 먹어버렸고요. 파김치를 좀 넉넉히 싸올 걸 그랬나 봐요. 아껴서 먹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확실히 명소는 명소인가 봐요. 등산객분들이 지나가시다가 꼭 들려서 사진 찍고 가시네요. 여기 자리를 필 때만 해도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은 다 가고 왔고요. 저기 저 자리가 천원짜리변호사 촬영할 때 나왔던 그 자리예요. 배부르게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라탄 공예를 하려고 이렇게 재료를 챙겨왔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라탄공예를 하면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라탄은 크게 재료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날대용, 집으로 치면 기둥으로 쓸 거, 그리고 이제 사리대용, 요거는 벽면, 그리고 여기 물통, 여기에다가 라탄을 담궈서 불려주면 이제 모양을 잡을 수 있게 부드럽게 휘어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물을 뿌려서 유연하게 만들어줄 분무기, 그리고 송곳. 요 송곳은 이제 모양을 잡아주거나 아니면 틈새를 벌려서 라탄을 끼워줄 때 쓰는 송곳이고요. 요거는 가위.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다듬기나 아니면 이렇게 라탄을 자를 때 사용을 할 거고요. 오늘은 캠핑용으로 쓸 행잉으로 마크라메 같이 매듭을 지어서 캠핑용 행잉 라탄 캔들 워머를 만들 겁니다. 풍경을 구경하면서 5분에서 10분 정도 라탄이 물을 흡수할 수 있게 기다려줍니다. 다이소에서 <laughs> 5,000원에 파는 건데 이렇게 이제 물통이 딱 고정이 되는 사이즈라서 딱 맞아요. 이 부분에 물이 고여요. 라탄은 계속 물을 뿌려주면서 해야 되는데 요 위에서 짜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라탄을 짜다가 중간중간에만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할게요. 라탄이 물을 좀 흡수할 때까지 요거를 하고 있으려고요. 사실은 오늘 이걸 만들고 캔들에 불을 켜서 조금 밤에 즐겨볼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화기도구 자체가 가지고 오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모양만 만들어서 모양만 보고 나중에 캠핑 가서 써보도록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달리게 되겠죠.
라탄공예라는 게 생각보다 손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촘촘히 하면 할수록 좀 예쁘게 잘 짜져요. 근데 촘촘히 하게 하려면 손에 꽤 많은 힘을 주면서 이걸 짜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이유는 이게 물이 마르면 점점 딱딱해져서 부러지거나 아니면은 서로 마찰이 되면서 이게 다 일어난다 해야 되나? 캠핑 와서 이런 식으로 낮에 좀 여유 시간이 생길 때 이렇게 라탄을 짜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야외에서 하니까 새 소리도 들어가면서 이거 괜찮네요. 속에서 라탄 짜. 한 줄을 다 엮었고요. 요거는 이제 바닥 부분이 될 거고요. 요 정도부터는 이제 이렇게 올려서 라탄을 짜줄 거예요. 그러면 바닥에 딱 안착이 되겠죠? 야외에서 하니까 흙이랑 이런 게 좀 묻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자, 바닥은 딱 맞죠? 이제부터는 모양을 한번 잡아 볼 거예요. 다 만들었습니다. 캠핑용 라탄 캔들워머 완성했습니다. 끝에 복실복실하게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이제 고리 달아서 이렇게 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오늘은 요 알전구를 옆에다 켜고 무드등처럼 한번 써보려고요. 캔들을 못 켜는 관계로 캔들을 켤 순 없지만 장식 삼아 저렇게 걸어뒀어요. 오늘 연못을 쳐다보고 자기 위해서 머리를 저쪽에다 둘 거예요.
저 혼자라서 좀 무서울 수도 있어서 요거는 무드등처럼 계속 켜놓고 잘까 하고요. 요거는 오늘 만들었던 라탄 캔들워머. 다음 캠핑 때나 한번 챙겨가서 야외에서 한번 켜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오늘 먹을 거랑 알뜰살뜰 기타 <laughs> 여기다 그냥 쑤셔놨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의 잠자리. 누우면 이렇게 이 view를 보면서 잘 수 있을 거예요. 어두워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고 자보려고요. 아침에는 어떤 풍경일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제 해도 다 졌고 취사 금지라서 뭘 사와서 먹어야 되는데 뭘 사 먹을까 고민하다가 점심때는 전을 사와서 먹었고 지금은 사온 닭강정을 먹을 거예요. 분명히 점심때 많이 먹었는데 말이죠. <laughs> 요걸 보니까 또 침이 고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하나 먹어볼까요? 맛있겠네요. 사올 때 약간 매운맛으로 해달라 했는데 딱 적당한데요? <laughs> 맥주도 한 잔. 저기 보면 저렇게 달도 떴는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나무에 가렸어. 이따가는 달이 좀 옮겨가면 보이려나? 아, 이 떡을 한번 먹어보려고 입에 넣었다가 돌 씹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게 식어가지고 차갑게 있었더니 완전 딱딱해져가지고 떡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원터치 텐트에는 요 다이소 테이블만한 게 없네요. 피크닉 가서도 딱 먹기 좋을 것 같은? 좀 으스스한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나름 운치가 있어요. 이 옆에는 이렇게 무드등처럼 이렇게 알전구를 달아놨고요. 확실히 산이라서 이제 벌레들이 많아지고는 있어요. 아직은 그렇게까지 벌레가 심각하게 많진 않네요. 다행이야. 제가 아무래도 주로 평일에 이렇게 캠핑을 다니다 보니까 이거 혼자서 <clears throat> 캠핑하는 날이 참 많아요. 좀 적응이 돼가는 건가? 예전 같았으면은 이렇게 이런 데서 혼자 자라 그러면은 무서워서 못 잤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좀 잘 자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오기 전에 멧돼지 퇴치종인가? 그것도 있다고 봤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혹시나 멧돼지가 출몰하면 어쩌지? 하고. <laughs> 다행히 아직까지 뭐 멧돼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사실 벌레들이 너무 와서 이거 못 먹을까봐 조명을 원래는 앞을 보기 위해서 설치를 하나 했는데 옆으로 돌려놨어요. <laughs> 저쪽으로 벌레들이 몰려가라고. <laughs> 다행히 좀 효과가 있습니다. 벌레가 많이 없어요. 그때 얼른 먹어주면 돼요. 근데 지금 저기 큰 나방 하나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좀 불안하긴 하네요. 음식으로 갑자기 돌진하진 않을지. 도롱이 연못 입구 앞에 보면 정자가 하나 있거든요. 사실 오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 정자에서 자야 하고 내일 비 소식이 있거든요. 내일 비 소식을 보고 혹시나 제가 지금 갖고 온 게 원터치 텐트잖아요. 방수 능력이 믿음직스럽지는 못해요. 그렇다 보니까 혹시나 일찍부터 비가 오면 난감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을 했죠. 다행히 내일 오전까지는 아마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고 오전에 후다닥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산 중에 들어와서 자는 거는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조그마한 공간에 쏙 들어와 있는 것 자체도 좀 아늑하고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먹는 것만 괜찮으면 백패킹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백패킹이라는 게 차로 갈 수 없는 데를 가다 보니까 풍경이라든가 사람의 손때가 좀 덜 묻은 깨끗한 그런 자연으로 갈 수 있잖아요. 되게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저 혼자 여기에 이렇게 있지만 사람들이 얼마나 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오늘 처음 와봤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눈이 이렇게 막 오면은 여기 도롱이 연못에 도롱이 연못이 얼고 나면 빙박을 하러 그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온대요. 그래서 백패킹의 성지라고 불리더라고요. 사진을 좀 봤는데, 사진에서 보기에는 연못이 조금 하면은 오늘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연못이 커요. 그래서 텐트도 뭐 여러 동이 올라갈 것 같기는 하고요. 저녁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정리하고 자볼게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밥의 메뉴는요, 제육볶음이랑 알배추랑 상추랑 해가지고 쌈도 싸먹고 그럴 거예요. 따뜻하게 데워졌습니다. 먹어볼게요. 상추쌈부터 한번 싸먹어보겠습니다. 기대 이상의 맛입니다. 따로따로 쌈을 싸먹으려고 밥이랑 반절반절 좀 나눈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 하다 보니까 좀 제육 덮밥 느낌이 됐어요. 맛있겠죠?
아이고, 그냥 집 근처에서 되는 대로 돌려가지고 바로 포장해온 제육볶음인데 왜 이렇게 맛있죠? 맛집인가? 아, 그냥 밥에 비벼버렸어요.